자, 여기를 이렇게 뜯어. 아, 여기를 뜯는군요. 여기를 뜯어. 뜯는 게 더 거시기하네요. 자, 이렇게 하고, 자, 여기 안에서 뭐가 나오나 보겠습니다. 오케이. 이렇게 뜯고, 내부적으로는 어떤 게 나오나요? 아이고, 생각보다는 재료가 많네요. 이거 생각보다는 좀 난감한 일이 벌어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플레이모빌 이걸 갖다가 조립을 할 건데요. 이거 저 솔직히 이거 1분 정도면 할 줄 알았어요. 죄송한데 이게 1분에 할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은데요, 느낌에. 아, 이게 어떻게 잡지 모르지만 이게 설명서도 많고 재료도 너무 많은데요. 잘못하면 이거 망할 수도 있겠습니다. 이건 여러 가지 성분인데 이것까지 필요 없을 것 같고, 이거는 나중에 요게 제가 원했던 게 요거거든요. 특히 여기 엑스레이 사진 있잖아요. 여기 보일지 모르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여기 엑스레이 사진, 요거가 제가 제일 원했던 거예요. 요거 사실은 요거 때문에 산 거거든요. 이거 설명해 드리려고, 어떻게 하면 요걸 갖다가 잘 설명해 줄 수 있을까, 엑스레이 요거 때문에 산 건데 한번 보겠습니다. 요거 하고, 그 다음에 요거 잘라야 되고, 잘라야 되는데, 그 다음에 뭐 어려운 건 아니겠죠. 예, 뭐 이거 어려우면 안 되죠. 일단은 사람은 어렵지 않을 거라 봅니다. 예, 설명서를 일단 여기다 놓고, 설명서는 여기다 놓고, 자, 이거 어려워요. 이게 촬영이나 제대로 하고 있나 모르겠네요. 이거 뭐. 자, 여기 한번. 오, 이거 너무 많은데요? 이거 사람은 이미 일단 1단계는 완성됐습니다. 일단 사람 조립은 끝. 자, 사람 조립은 끝났습니다. 아, 이거 너무 쉬운데요? 이 사람 조립은 이미 끝났습니다. 게임이. 자, 이거 사람 조립 끝났고요. <laughs> 자, 조립의 이미 절반은 끝난 것 같습니다. 일단 사람은 조립이 이미, 예, 환자죠. 이거 이제 환자로서 쓰일 거고, 치과 선생님 준비됐고, 보면은, 자, 치과 선생님 준비돼 있고, 환자도 준비돼 있고, 이제 이거는 이제 쉽네요. 아, 이게 뭐 누워서 떡 먹기네요. 자, 그 다음에 의자를 맞춰야 되는데, 예, 의자, 체어죠. 바닥재가 먼저 있어야 되고요. 바닥재도 뜯어야, 여기도 뜯어야 되겠네. 야, 이거 제품이 너무 많이, 오, 생각보다 이거 제품이 너무 많이 나옵니다. 지금 쫄았어요. 이거, 얘 애들 거잖아요. 이것도 못 맞추면은, <laughs> 아, 진짜. 아, 이거 이렇게 어려운 건지 그냥 다 들어있는 줄 알았네요. 저도. 이거는 일단 요거를 갖다가 요렇게 수평에다 일단 맞춰야 된대요. 자, 수평에다 맞추고 잘 이렇게 화면이 잡히나 모르겠네요. 안 잡히면 큰일입니다. 그 다음에 뭐 요거 끼라. 아, 끼라. 여기 껴야, 여기를 낍니다. 오케이. 꼈고, 아이고, 하나 엄청. 자, 여러분 보세요. 이게 프라모빌, 뭐죠? 이거 뭐라고 하죠? 플레이모빌인데 여기 안에 보면 여기 부품이 하나 껴 있어요. 보시면 여기에 여기 부품이 껴 있네요. 여기 껴 있죠? 부품이 여기 껴 있어요. 또 이런 거 모르고 또 이제 회사에 전화할 수가 있겠죠. 부품 어디 갔냐고. 사실 여기 있는데, 그쵸? 괜히 또 큰일 나시겠죠. 아이고, 씨. 예, 준비가 됐고, 이렇게 꼈고, 그 다음에, 예, 뭐, 이거 물, 요건 아니고, 요거 있네, 요거. 여기를, 여기다 끼는 거네요. 오케이. 요렇게 맞죠? 그 다음에 요거, 조정 장치를 이런 식으로, 끼면 되겠죠? 말은 쉽네요. 예, 여기다, 오케이. 야, 이제 절반을 한 거라고 생각하고 싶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를 놔야 되는데, 예, 요거는, 요거 아닌데, 아, 이건 나중에, 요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의자를 붙여야 되겠죠? 그 다음에 의자, 바닥 의자부터 먼저 보면, 아유 씨, 잊어먹을라. 바닥 의자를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이거 까먹겠다. 아무리 봐도 망할 것 같아요. 어째 찝찝하네, 찝찝해. 아, 이거를 이렇게 해서 여기다 끼워야 되겠죠? 끼고, 그 다음에 끼워야 돼. 끼워야 되고, 요 의자를 여기다 먼저 끼워야 되겠죠? 이렇게 보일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꼈고, 여기를 바닥, 어우 깜짝이야, 씨, 망하면 안 되겠죠? 자, 이렇게 딱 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보통 이제 치과에 가면 뭐죠? 물 뿌리는 거 할 때 많이 쓰는 거 있잖아요. 호스, 뭐 엔진, 뭐 이렇게 드릴이라 그러죠. 가는 거, 물 바람 뿌리고 물 뿌리고 칙칙이 또 있네요. 자, 이거는 이 석션 팁, 이렇게 침 같은 거 빨아들일 때 쓰는 거. 이거는 이제 바람 불고 물도 뿌려주는 거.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뭐죠? 드릴처럼 막 딩 하는 거 있죠. 그런 게 다 들어있네요, 여기. 자, 이걸 갖다가 이제 꽂겠습니다. 아, 이거 그래도 정교하게 잘 만들었네요. 응? 진짜. 이거는, 여기다. 야, 여기다 이렇게 꽂으면 되겠네요. 야, 이거 뭐 애들 장난감이라고 무시할 수는 없는 수준인데요, 거의. 시간이 벌써 8분 10분이네요. 아, 이거 큰일 났네. 하나씩 하나씩 꽂아야 되겠죠. 시간이 꽤 의외로 많이 걸리네요.
흉 보지 마. 이걸 빨리 못 맞춘다고 흉은 보지 마십시오. 예, 이것도 안 하던 사람이 하려면 이거 애들이 더 빨리 하실 거예요. 자, 이렇게 일단 맞췄고, 그렇고 여기까지 이제 체어는 됐습니다. 의자는 됐고, 의자에다가, 아, 여기다 요걸 여기다 붙이는군요. 요거는 박스인데, 이렇게, 아, 여기다, 아, 요렇게, 여기다, 여기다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뭐죠? 이거는 이제 요쪽에다 이렇게 들어가는 것 같아요. 요거는 이제 하나, 그 다음에 보시면 요 차 재료를 이제 찾아야 되겠죠. 요거는 잠깐만요. 망했다. 아이고. 부품 떨어졌습니다. 아, 쉣. 아이고, 자, 욕하면 안 되는데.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이거를 갖다가 그림대로 잘 해야 돼. 이거 쉽진 않아요, 이런 게. 여러분들 해보시면 이게 됐고, 됐고, 이거는 여기다 해서 요렇게. 야, 애들 거지만 정말 잘 만들어놨네요. 예? 거의 흉내를 많이 잘 냈어요. 이제 요렇게 조립을 해서 제가 할 건 뭐냐면, 이제 나중에 치과 관련 이제 사연이라든지 그런 거를 갖다 여기서 어떻게 여러분들 직접 설명을 하면 더 눈에 잘 들어올 거 아니에요. 그래서 다음 걸 보겠습니다. 이게 꽉 꽂는 건가요? 오케이. 꽂았고, 꽂았고, 네. 꽉 꽂을 수 있네요. 부러지면 큰일인데. 아이고, 잠깐 화면에서 나갔다 떨어졌을 거야. 아이, 힘들어. 어이구, 이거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은 없어서. 이거 갖다가 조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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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서 놔볼까요? 들어갔다. 이렇게, 이렇게 놓으면 되겠다. 의자도 됐고. 오케이. 아유, 힘들어라. 여기까지 잘했습니다. 아, 힘이 드네요, 이거는. 자, 3번 모니터. 사실은 제가 지금 이걸 산 이유도 이 모니터 때문에 산 거예요. 이 모니터가 중요하거든요. 이 모니터를 가지고 제가 이제 환자들한테 설명할 내용들이 많아요. 여기다 방사선 사진 같은 거 띄어서, 아, 진짜 띄울 수는 없지만 그래도 환자들한테 이걸 어떻게 하면 우리가 치과 사진을 설명하고 이용하는지에 대해서 설명할 수 있잖아요. 아, 좀 이따 붙입시다. 또 떨어지면 큰일인데. 그 다음에 요 놈은 이제 요 놈을 이렇게 해서 그림을 봐야 되겠네요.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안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하고 환자가 이렇게 볼 수 있도록. 그쵸? 맞나요? 맞나 안 맞나요? 이게 지금 환자가 반대로 이렇게 요런 느낌으로, 그렇죠? 요렇게 그래야 이게 잘 보이겠죠? 이런 식으로. 자, 어느 정도 이제 조금 형태를 갖췄습니다. 자, 사람은 다 했으니까 이게 사실은 되게 쉽진 않은 건데, 아이고 또 탈출했죠? 자, 요렇게 만들었습니다. 자, 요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만든 다음에 이제 사람도 준비됐고, 이제 사람 한번 누워 봅시다. 우리 환자분 누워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라이트, 뭐 붙일 것도 많네요. 이거 누른 단추도 여기도 붙여야 되고, 스티커입니다. 스티커도 이렇게 돼 있어요. 예. 이게 보이실지 모르겠어요. 스티커가 준비돼 있고, 그다음에 요거를 1번은 2번은 요거를 이렇게 뜯어. 잘, 이게 스티커가 중요하죠. 여기 프라모델 예전에 했을지 모르겠지만 그런 거 할 때 요 마지막에 전사 모델을 이걸 잘 해야 되는데 이걸 못하면 완전히 꽝 됩니다. 탱크고 뭐고 다 안 이뻐져요. 됐고, 아, 이거 핀셋이 있으면 좋은데 또 핀셋을 가지러 또 뛰어갈 수가 없어요. 뛰어가면 또 거시기 하네. 그 다음에 약이나 이런 거를 여기다 뭐 아래 위도 뭐 붙이면 상관이 없겠죠. 그래도 여기다 붙이는 게 편하겠죠. 자, 여기다, 오, 우리 환자 떨어졌습니다. 입 부러졌겠네. 자, 여기다 놓고, 너무 이제 안에다 붙였네. 제대로 안 찍혔을 수도 있겠네요. 에이, 할 수 없죠. 자, 됐어. 안에도 찍었고, 됐어요. 됐어요. 그 다음에 나중에 붙이면 되겠죠. 나머지들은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3번 스티커. 이제 슬슬 이제 돼가네요. 뭐가 이제 사실은 오늘의 하이라이트예요. 사실은 제가 요거 때문에 산 거예요. 요거 보이실지 모르겠어요. 엑스레이 사진. 요거 때문에 산 거라 요게 진짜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손에 묻으면 안 되죠. 자, 위아래 잘 구분해서 붙여야죠. 또 치과의사인데 이거 거꾸로 붙였다 그러면 또 맞아 죽죠. 자, 욕 먹죠, 욕 먹죠. 자, 너무 이쁘네요. 보십시오. 여기 요 뭐죠? 장치나 이런 것도 잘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엑스레이까지 잘 들어가 있죠. 그 다음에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는 또 뭘 해야 되나 볼까요?
그 다음에 이게 불빛, 아, 불빛이 필요하네요. 불빛을 요거를 여기다 껴. 좋네요. 이렇게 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불빛을 준비됐습니다. 불빛은 준비가 됐고, 요걸 갖다가 너무 방이 좀 어둡나요? 뒷 배경이 살짝만 이렇게 돌려놓자. 아휴, 움직였을 거야 아까. 이게 훨씬 낫다. 이쁘잖아요. 아, 망했다. 아까 이렇게 구도를 잡고 했어야 되는데 오늘은 엄청 많이 하네. 이거 다음에 요거를 요거 이거 껴. 이걸 꼈어. 아, 이거 시간이 많이 걸리네요. 그 다음에 됐어. 예, 의자 이제 어느 정도 이거는 준비가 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의자. 아, 의자가 이거의 의자군요. 그래서 노란색을 의자거든요. 요 노란색 의자를 여기다 놓고 이렇게 보면 의자 눌러줘. 아, 의자도 됐어. 그리고 사람 아줌마, 아, 아줌마래. 우리 치과 선생님, 우리 치과 선생님도 준비가 되셨고, 우리 환자도 잠깐 누워 있을까요? 예. 그 다음에 치과 아줌마 됐고, 우리 치과 선생님 됐고, 여기 앉아 있으면 되고, 이렇게 분위기가 딱 좋죠. 그러니까 이렇게 된 거예요. 쉽게 말하면 이쁘네요. 생각보다는 이렇게 하고 있을 거죠. 이제 이렇게 보이세요? 이쁘긴 하죠. 이렇게 카메라도 있고, 우리 선생님도 준비가 돼 있고, 우리 친구, 우리 아이고 쫄았겠죠. 이거 죄송합니다. 우리 친구 배 눌렀어. 자, 이런 식으로 우리 친구 이런 식으로. 자, 위에도 잘 비칠지 모르겠어요. 예. 요런 식으로 들어가는 거죠. 아, 이쁘네요. 생각보다 되게 애들 거지만 정말 제가 치과에서 설명할 수 있는 정도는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렇게 만들었고, 우리 보시면 이렇게 치과 선생님까지 준비가 일단, 어이구 죄송합니다. 머리 깨지면 안 되는데. 자, 됐고, 고글도 쓰고, 이미 고글은 쓰고 계셨고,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소품인 것 같아요. 이건 이제 소품. 이제 나중에 이거 담글 때 쓰면 되고, 그 다음에 삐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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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뽀, 이거 뭐죠? 삐뽀 삐뽀. 오케이. 야, 이거 진짜 다 잘 돼 있네요. 뭐 이렇게 안 돼 있는 게 없네요. 그 다음에 handkerchief라고 하죠. 우리 보통 이제 가슴이나 이런 거에 이제 뭐지, 파란색 이렇게 두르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거. 여기다 이렇게 요거 여기다 끼는 것 같은데요. 아닌가요? Handkerchief. 야, 이거 진짜 애들 거지만 너무 잘 만들었네. 이렇게 할 수 있게끔 돼 있고요. 이거는 뭘까요? 이건 좀 이따 알아보죠. 이거는 뭐 이거 여기다 이렇게 하는 건 아닌 것 같고, 자, 이제 사람도 됐고 이제 준비가 됐습니다. 이제 화면 보시면 다 나오겠죠. 그 다음에 라이트도 잘 돼 있고요. 라이트도 비칠 수 있고, 이걸 조금 더 넣을 수 있을까요? 더 넣을 수 있다. 오케이. 이렇게 하고 우리 선생님 있고 이거 됐고, 이제 삐뽀 삐뽀 어디다 놓나 보죠. 삐뽀 삐뽀. 머리는 더 삐뽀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됐고, 선생님 됐고, 이거는 뭐죠? 이거는 아, 이거는 여기다 놓는 거. 이거 놓으라고. 야, 좋네요. 이거 진짜 이게 뭔가, 이게 지금 이게 뭐 샴푸인가 이게 샴푸인지 아닌지 몰랐거든요. 이거 이게 뭔가 했더니 이게 여기다 놓으라 이거죠. 아, 진짜 잘 만들었네요. 애들 거라고 이렇게 무시할 정도는 아니네요. 정말 제가 이거 다시 치과 설명을 하려고 쓸 때 쓰려고 했더니 아주 잘 돼 있네요, 준비가. 그 다음에 이게 뭔 줄 이게 여러분 보이지 모르겠어요. 이 조그만 거 이게 무슨 뭔가, 이게 뭔가 했더니 이게 요즘 유행, 이거 꼭 써야 되잖아요, 요즘. 마스크. 그래서 아, 마스크였네요. 몰랐네요. 자꾸 미끄러지네요. 여기다 이렇게. 아이고, 아이고, 숨 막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끼게 되면 마스크까지. 야, 정말 아이들 거지만 정말 정교하게 잘 만들었네요. 보이실지 모르겠어요. 보이세요? 이런 식으로 마스크까지. 야, 이건 뭐 버릴 게 없네요. 그럼 나머지 사용법은 없어서 지금 어디 있나? 요거 하나 남았다. 요거는 어디다 쓸까요? 그 다음에 이제 조립은 다 끝난 것 같아요, 거의. 그림 뭐 붙일 거 조금 있고, 밴드 4번. 아, 4번 붙여야 되는데 4번은 4번 어디다 붙이죠? 이제 4번 남았고요. 2번 남았고요. 4번하고 2번 다 붙인 것 같은데요. 여기 뒤에도 설명이 있으니까, 아, 여기 설명이 있거든요. 요거 이제 설명서 보고 이제 봐봐야 돼요. 왜냐면 지금 스티커를 다 붙이진 못했습니다. 그래서 됐고, 뭐 스티커, 아, 약병, 아, 약병, 아, 야, 진짜 정교하네. 여기다 이제 약병 스티커를 붙여야 되네요. 자, 여러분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요 놈이 이제 약병 스티커, 요 놈이요. 얘 붙여줘야 되고, 4번은 그러면 이제 뭘까요? 이제 4번만 알면 되겠네. 4번. 야, 이제 대단하네요. 약병 스티커까지 있고, 이거 뭐 없는 게 없네요. 야, 보이실지 모르겠어요. 약병 스티커까지 잘 붙였고요. 하나는 다 붙인 것 같은데 4번이 남았어요. 4번은 얘는 행커치, 아, 이건 선생님 에어프런인가요? 선생님 건가?
이게 이거 하나가 남았거든요. 그럼 저건 애기 거고, 선생님 목에다 차는 거? 아닌데. 하나가 좀 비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됐고, 아, 좀 마음에 들어요. 진짜 저는 이거 할 때 한 뭐 길어야 5분? 딱 5분이면 끝내야지 하고 지금 가벼운 마음으로 시작한 거예요. 이렇게 길어진 줄 몰랐네요. 화면엔 잘 잡힐지 모르겠어요. 이거 저는 5분 안에 이걸 해결할 줄 했는데, 아이고, 이거 생각보다는 시간이 많이 걸리네요. 5분보다는 훨씬 걸리네요. 그 다음에 준비가 됐고, 얘도 준비가 됐고, 얘는 이제 조금 빠지고, 샴푸 같은 약인데 이제 4번을 붙여야 되는데, 요 4번. 여기다 붙이라고? 이제 여기다 붙이는 것 같은데요. 아, 4번. 알았네. 여러분 여기 보면 마지막에 이제 4번 스티커가 있어요. 여기 4번 스티커가 있는데 하얀색인데, 이 하얀색을 갖다가 어디다가 붙일지 몰랐는데 느낌에 여기 있잖아요. 요 모양이 이게 휘어 있는 거 똑같네요. 이건 뭐죠? 뭐 이렇게 담는 기구 같은데, 애기들 유치 뽑으면 여기 해라고 또 친절하게 만든 것 같아요. 이거 갖다 여기다 붙이면 딱이겠구만요. 자, 맞네, 맞네, 맞네. 야, 한참 찾았네요. 야, 이거 잘못 붙였다. 약간 중심 맞았어야 되는데. 이런 게 성격들이 나오죠. 이게 또 제, 아이고. 아, 이거를 이럴 때 성격 나오는 거예요. 조그만 것도 이게 조금 틀어지면 거시기 해요. 포기하면 안 되는데. 핀셋이 있으면 편한데. 죄송한데 핀셋을 긴급 공수해야 되겠다. 어쩔 수 없다. 아휴. 됐다, 됐다, 됐다. 보이시죠? 핀셋이 있어야 돼, 손에. 좀 어렵네요. 이쪽에 붙이면 이쪽이 안 맞고, 지금 대충 이렇게 맞춰야 되겠다. 조금 너무해서 여기 좀 찌그러졌다. 됐다. 아이고, 맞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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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췄어. 다 됐어요, 다 됐어. 이 에프론 같은데 요거는 여기다 넣자. 아, 힘드네. 이거 쉬운 건 없네요. 자, 맞췄고, 자, 조립은 다 끝났으니까 종이는 넣고요. 여기다 넣고, 또 사야 될 거 이런 게 있는데 여기 치과 같은 거 있으면 좀 사봐야 되겠지만, 예.
쿠팡으로 주문했습니다. 예, 이거 우연히 갔어요. 왜냐면 치과 설명해주고 싶은 게 있는데 이것도 잘 설명해 주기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다 준비가 됐죠? 그러니까 치과 선생님이 보통 이제 우리가 보면 치과 선생님들은 다 요쪽 요 정도에 있겠죠. 이렇게 이렇게 채워다. 그러면 일단 여기도 꽂죠. 하나씩 꽂읍시다. 꽂고, 예, 칙칙이도 꽂고, 그래도 잘 흉내를 잘 내주셨네요. 엔진도 잘 있고, 그 다음에 석션 팁도 이게 석션 팁이 이게 물 빨아들이는 건데 잘 있고, 잘 있고. 그 다음에 치과 선생님들이 보통 이제 요쪽으로 오죠. 치과 선생님들은 보통 이제 요쪽에 앉으셔서 치료를 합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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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게 저기 위에 화면에 잘 잡혀야 될 텐데요. 이제 찍어주는 사람이 없어 혼자 찍으려니까 안 찍히면 이제 망하는 거지만 뭐 이해해 주십시오. 이게 뭐 제가 뭐 진짜 프로도 아니고. 야, 그래서 요것도 있어야 되겠고요. 예. 조립은 다 했고요. 그래서 보통 이제 오늘 이걸 한 이유는 뭐냐면 이제 결론을 얘기해야죠. 제가 왜 이러고 있었는지. 자, 제가 왜 이러고 있었냐면 여러분들 여기 보일지 모르겠어요. 이거 살짝 들어볼게요. 여기 보면 엑스레이가 이렇게 있잖아요. 엑스레이가 보일지 모르겠어요. 조금만 내려볼게요. 여기 엑스레이 사진 보통 이제 요즘은 이제 모니터에 이렇게 띄우잖아요. 엑스레이를 이렇게 모니터에 띄우잖아요. 이런 것들을 갖다가 여러분 가만히 계시지 마시고 평상시 스마트폰을 갖다 키고 들어가세요. 키고 뭐죠? 뭐라 그러죠? 그 카메라 모드 들고 있다가 이런 걸 갖다 찰칵찰칵 스마트폰을 찍으면 굉장히 좋은 화질에 방사선 복사가 필요 없는 사진이 있거든요. 근데 이런 걸 찍으려고 할 때 굉장히 흠칫, 헉! 놀라시는 치과 관계자가 있으면 그 치과에서 빨리 나오세요. 거기는 좀 자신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뭐 엑스레이 하나 찍어 가는데 이게 무슨 뭐 큰일이라고 이게 깜짝 놀라는 분이 있어요. 야, 이 보통 환자가 아니구나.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 찍잖아요. 요걸 갖다가 스마트폰 찍으세요. 찰칵 찍으면 이제 그러고 다니면 사진 한 번 두 번 찍을 거 한 번 찍는 거고, 물론 다른 치과 가서 다시 찍는 경우도 많지만 이제 뭐 예를 들어 단순하게 문의 같은 거 하거나 뭐 요즘 상담하는 경우도 많잖아요. 그랬을 때 이용해 먹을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굳이 뭐 이제 자기 거를 찍어가면 이제 긴장해요. 사실은 치과 의사 입장에서는 네 사진으로 그것 그렇게 봤는데 진단을 했는데 왜 틀리냐 이런 얘기를 들을 수도 있기 때문에 굉장히 쫄아요. 그래서 쫄지만 이런 자료들을 꼭 마련할 수 있도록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사실 오늘 이걸 찍은 거예요. 여러분들 괜히 강 원장님이 그 약간 정신줄 났나 그건 아닙니다. 이제 요걸 설명해 주려고 사실은 이거 저는 개인적으로 한 이거 5분 걸리고 뭐 설명하고 5분 하면 한 10분? 길어봐야 10분이면 되겠지 했는데, 와, 조립이래. 조립하는 데만 해도 이렇게 많은 시간이 걸린지 몰랐네요. 여러분들은 절대 따라하지 마십시오. 이거는 어른들이 할 짓은 아니야. 그러니까 30분 동안 이걸 하고 있으면 이거 어른들은 할 짓은 아닌 것 같고요. 와우. 그래서 오늘의 핵심은 이 레고 조립이 아니라 이거 뭐죠? 이거 엑스레이를 꼭 찍자. 스마트폰으로 이렇게 촬영을 해 놓으면 굉장히 도움이 된다. 예, 과잉진료가 아니더라도 바른 진단이 되었는지 확인할 수 있으니 여러분들 스마트폰으로 꼭 카메라 모드로 해서 꼭 찍어라. 이걸 꼭 말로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표현을 해주니까 어때요? 정신이 바짝 들잖아요. 그래서 꼭 스마트폰으로 꼭 찍기 바랍니다. 그래서 아마 제가 편집 능력이 없기 때문에 뭐 앞에 대충대충 나갈 거예요. 그러면 뭐 사람들이 그럴 거예요. 이거 뭐 얘가 미쳤나? 정신줄 났나? 이거 뭐 레고를 뭐 플레이모빌이죠. 뭐 이거 PPL 이제 안 되면 뭐 이거 PPL 들어가나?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지만 오늘은 이거고요. 근데 사실 이거 조립하면 느낀 게, 아, 진짜 정교해요. 이런 거 뭐 쓸데없는, 어떻게 보면 이제 사소한 걸지 모르지만 이런 식으로 충분히 이게 약병까지 다 만들어 놓고 이런 것도 해놓고 이런 것도 사실은 충분히 치과 치료를 할 수 있게끔 뭐지 핸커칩까지 잘 해서 쪼름, 아이고 입 벌리고 이하고 있네요. 여기 이가 보이시나요? 이가 보이실 거예요. 이가 보인다. 여기 이가 안 보이면 여기서 보여드릴게요. 이가 보이시죠? 자, 친구 이렇게 누워 있고 선생님께서 오셔서 이제 치과 선생님께서 오셔서 자, 내가 치료를 해줄게 너를. 자, 아프면 큰일 난다. 야, 아프면은 아 해. 이렇게 설명할 수 있죠. 아프면 아, 손 들어. 예, 손 들게요. 그럼 손 이렇게 들으면 됩니다. 손 들더라도 주먹을 드시면 안 되시고, 예, 손만. 자, 선생님 아무리 미워도 때리시면 안 됩니다. 자, 이제 맞춰야 될 시간이네요. 참 힘들었습니다. 5분이면 될 줄 알았더니 이렇게 오랜 시간이 걸릴 줄은 상상도 못했네요. 메시지는 굉장히 간결하고 짧습니다. 치과에서 엑스레이를 찍으면 스마트폰으로 찍으세요. 넋놓고 계시지 마시고, 아이고, 준비했다가 이거 스마트폰 찍으세요. 예? 그 얘기를 하려고 한 30분이 걸려요. 30분을 돌아서 왔네요. 아이고, 머리 아파. 전 대충 한 5분이면 될 줄 알아서 5분. 이게 5분은 더 걸리겠네요. 이야. 근데 사실 보면서 놀라운 건 정교해요. 정말 잘 만들었다. 그래서 종종 제가 이걸 이용해서 이제 설명을 하려고 그래요. 사실은 여러분들한테, 아, 치과 갔을 때는 이런 상황이 벌어질 수 있으니 하십시오라는 어떤 시나리오, 제가 대역을 쓸 수는 없잖아요. 돈이 없으니까 배우를 사서 쓸 수는 없으니까 플레이모빌을 이용해서 대역 대신으로 이럴 때는 이렇게 하세요 라고 좀 용도로 쓰려고 했는데 너무 이쁘네요. 개인적으로는. 또 하나를 더 주문하고 싶을 만큼 아주 퀄리티도 좋고, 이거 되게 되게 마음에 드는데요. 하지만 어른이 결코 이래서는 안 되겠죠. 30분을 이거 조립하고 있으면 돈 못 벌잖아요. 큰일 납니다. 어른들은 절대 따라하지 마십시오. 아이들이 따라하지 못할 게 있지만 오늘 영상은 절대로 어른들이 따라해서는 안 됩니다. 그럼 아마 초반에 보고 있는 사람들은 이거 따라할 생각은 절대 하지 마십시오. 자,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자, 끝. 편집 못하니까 아마 이게 중간중간 가다 또 어떻게 되겠죠. 예. 대충 이제 요러고 있어야 돼. 일단 요렇게 이렇게 했네요. 짜잔, 짠, 이렇게 하고 있어야 되나요? 여기 자, 세팅을 다시 한번 해봅시다. 이거 다 흐트러졌다. 그거 어떻게? 짜잔. 이렇게 좀 있어야 되겠죠.
아, 여기도 아픕니다. 아야아야, 제가 저도 병원 가야 되네. 조금만 있다가 이게 멈출게요. 왜냐면 저기 가서 눌러야 되는데 그걸 또 잘라줘야 되려면 차분하게 딱 이렇게 있다가 안녕 하고 딱 하고 이제 누르면 됐다. 눌렀고.